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민주당 방, 박영선 후보 캠프가 어저께 난리가 났습니다. 욕설, 고성, 협박, 신지혜 서울시장 후보가 폭발했습니다. 먼저 와서 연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장소를 이전해달라면 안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. 아무리 집권당이라도 어? 그래 해서는 안 됩니다. 남을 배려할 줄 모르는 어? 사람들이 어떻게 정치를 하고 어떻게 어? 나라를 건설한다 말입니까? 소수인자를 어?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정말 집권당답게 아 그래 너희는 해라, 어? 우리는 다른 쪽 가서 할 거마. 이것이 집권당이고 이것이 소수인들 소수자들을 어? 해주는 거 아닙니까? 무능과 위선과 이런 게 지금 판치고 있다는 겁니다. 누가 만들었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? 위선해도 좋다, 어? 엄해도 좋다. 대한민국 국민들도 양심을 좀 가지세요. 이렇게 폭군이 될 줄 몰랐느냐 말입니다. 나라를 이렇게 망하도록 놔둬도 그래도 좋다는 이야기입니까?